27번 무리수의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이죠. 자, 이거 문제도 되게 잘 나와요, 일반적으로. 자, 무리수라고 하는 거는 자, 정수 부분이 있고 소수 부분이 있잖아요. 그죠? 만약에 파이다. 파이는 무리수죠. 그러면은 얘는 3.14, 1, 5, 9, 2 해가지고 점점점점점점 가잖아요. 그죠? 자, 그러면은 여기 정수 부분이 있죠, 여기. 그리고 소수 부분이 뒤에 쭉 있어요, 쭉. 그러면은 얘랑 얘랑 더한 게 무리수라는 거죠. 그러면은 봐봐요. 얘는 무리수잖아요. 그쵸? 그러면은 아, 얘 말고 루트 2로 할게요. 루트 2는 1.414 해가지고 점점점점 가잖아요. 그러면은 얘가 정수, 그리고 얘가 소수잖아요. 그쵸? 얘랑 얘랑 더한 게 루트 2인데, 자, 얘는 루트 2 같은 경우에는 1보다는 크죠. 그리고 2보다는 작죠. 그러면은 얘를 루트로 만들어주면은, 무리수로 만들어주면은 얘는 루트 1보다 크고 루트 2는 얘 루트 4보다 큰 거죠. 그러면은 봐봐요. 얘의 소수 부분은 어떻게 될까요? 1에서 이거에서 요거를 빼면은 나오겠죠. 자, 루트 2에서 얘를 빼주는 거예요. 얘를 정수 부분을 빼줘요. 그러면은 소수 부분이 나오는 거죠. 자, 이거 똑같아요. 얘를 이항해줘요. 그러면은 무리수는 무리수 마이너스 정수가 되죠. 얘는 소수가 되는 거잖아요. 그쵸? 무리수에서 정수를 빼면 소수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알고 있으면 돼요. 그러면은 자, 얘를 한번 풀어볼게요. 363번. 363번 보면은 자, 루트 5는 루트 4, 루트 9. 그래서 2랑 3 사이에 있는 애죠. 그럼 얘 루트 5는 얘는 2. 얼마 얼마 얼마가 되겠죠. 그러면은 요거에서 얘를 빼면은 소수만 남죠. 그러면은 봐봐요. 루트 5에서 2를 빼면은 0.xxx가 나와요. 얘는 소수죠. 그래서 소수는 이 정수 부분을 뺀 거. 그래서 루트 5에서 2를 빼면 소수만 남죠? 그거 구하라는 거예요. 여기는 루트 9보다는 작고 그리고 루트 4보다는 크죠. 얘는 2보다 크고 3보다는 작은 값이 되죠. 그 얘는 2. 얼마 얼마 얼마가 되겠네요. 그죠? 그러면은 루트 7에서 2를 빼주면 돼요. 얘는 루트 9, 루트 16. 그래서 3보다는 크고 4보다는 작죠. 그 얘도 3. 얼마 얼마 얼마가 되겠죠. 그러면은 또 루트 10에서 3을 빼요. 자, 얘는 어떻게 하면 될까요? 요거를 안에다 넣어주는 거예요. 그럼 얘는 루트 9 곱하기 루트 3이 되잖아요. 그쵸? 그러면 3, 9, 27이죠. 그러면 얘보다 큰 거 구해주면 되죠? 자, 5, 25. 그러면은 36 이렇게 되죠. 그러면은 5보다는 크고 6보다는 작아요. 그 얘는 5. 얼마 얼마 얼마가 나오겠죠? 그러면은 자, 2, 27, 3 루트 3에서 5를 빼주면 되죠. 이해가죠? 얘도 9, 5, 45, 45, 7, 7에 49죠. 7, 7에 49, 6, 6에 36. 그 얘도 6. 얼마 얼마 얼마가 나와요. 그러면 3 루트 5에서 6을 빼주면 되죠. 그리고 여기는 2가 있네 벌써, 그죠? 이거 일단 신경 쓰지 마요. 얘만 봐요, 얘만. 얘는 루트 4, 루트 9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이래요. 그러면은 루트 6은 2보다 크고 3보다 작죠. 근데 여기다 2를 더했어요, 2를. 여기도 2를 더하고 여기도 2를 더해야 되겠죠? 그러면 여긴 4, 여기는 5 이렇게 되죠. 그 정수 부분은 몇이에요? 5죠. 그러면은 얘에서 5를 빼주면 돼요. 그래서 3 되죠. 그러면은 답은 루트 6 마이너스 3이 되는 거죠.
얘도 57, 7, 7에 49, 7, 8, 8에 64. 그러면 얘는 7보다는 크고 8보다는 작겠죠? 뭐가? 루트 57이. 여기서 3을 빼줄 거예요. 여기도 3을 빼주고 여기도 3을 빼줘야 되겠죠? 빼주면은 얘는 4. 그리고 57-3 얘는 5가 되죠. 이렇게. 얘는 4. 얼마 얼마 얼마가 되죠? 4. 얼마 얼마 얼마가 나오잖아요. 그러면 얘의 정수 부분은 4가 되죠. 그러면은 루트 57 마이너스 3에서 4를 어떻게 주면 된다? 빼줘야죠. 그러면은 자, 루트 57 마이너스 7이 답이 되는 거죠. 얘도 똑같아요. 4, 5, 20, 루트 20. 루트 20보다 큰 거 5, 5, 25. 5가 되고 4가 되네. 그럼 여기다가 뭐를? 4를 더해줘요. 그러면은 얘는 8. 8보다 크고 9보다 작은 거니까 8. 얼마 얼마 얼마가 나오겠죠? 그러면은 요거에서 얘를 빼주면 되죠. 2루트 5에서 5 플러스 4에서 8을 빼줘요. 그러면은 2루트 5 마이너스 4가 뭐가 된다? 소수 부분이 된다 라는 거죠. 얘도 루트 40 66에 36 7 나오죠? 여기다 2를 빼요. 그러면 4보다 크고 5보다 작아요. 그 얘는 4가 되겠죠. 정수 부분이 2루트 10 마이너스 2에다가 4를 빼요. 그러면 2 루트 10 마이너스 6이 답이 되죠. 자, 얘는 무리수 같은 경우에는 정수 부분이랑 소수 부분을 더하라 그랬어요. 그리고 무리수의 소수 부분은 그 소수에서 뭘 뺀 거와 같다? 정수 부분. 정수 부분을 뺀 거랑 같죠.